아, 빨라요.
김선형 들어갑니다.
아, 좋습니다. 예.
점이 8.6득점이고요.
아, 좋습니다.
김선형 레이업 득점 성공입니다.
아, 화려한 유로 스텝이.
김선형이 출전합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좋아요. 예.
김선형.
공이 나와요.
네. 김선형. 오!
아, 좋습니다.
66대 58입니다. 김선형 석점. 오! 오재현 스피드를 활용합니다. 외곽 킥 아웃. 김선형, 림조준 서봐요. 그리고 탭 아웃.
아, 또 속공이에요.
공격권 SK. 김선형 동점을 만듭니다.
예.
벌어둘 수 없는 선수가 됐습니다.
그렇죠.
공격을 세팅하고 있습니다. 역전 시도 정확합니다. 역전! 나눴다라고 이야기가 됐습니다. 경기 재개됩니다. 자밀 워니 외곽으로 뺍니다. top에서 김선형 석점 성공!
2대1 outnumber 상황 그대로 안쪽 올라오는 block shot!
와!
이걸 막아냅니까 김선형?
와! 이걸 찍어 누르네요.
네. 자, 일단 황대영 선수 잠깐 접촉이 있었어요. 김선형 그대로 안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오른손 레이업 득점.
네, 맞습니다.
11대 28 석점 차입니다. Pull-up jumper! 김선형의 block shot!
네.
들어갑니다. 그대로 빠르게 갑니다. 김선형 앞에는 김태환, 김선형 one man 속공 득점!
오!
김선형 나와서 윌리엄스 스크린, 하지만 다시 빠져나왔습니다. 김선형 약간 멀리 던졌습니다. 정확합니다.
네, 지금.
김선형 앞에는 프림 일단 올렸는데요.
오! 이것마저 넣네요.
김선형이 엄청난 터프 샷을 성공시키면서 tip-in 시도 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서울 SK transition 공격 상황 김선형 올려놓습니다.
오!
리바운드 최보경. 김선형은 계속 뜁니다. 또다시 뜁니다. 스윙 스텝 이후에 올려놓습니다. 득점 인정. 상대 반칙.
그리고 마무리하는 집중력까지 완벽했습니다.
김선형 빙글 돌아서 자유투라인 근처에 던진 공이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오재현 선수가 빠르게 건너왔습니다. 오! 김선형, 림조준, 림 통과!
좋아요.
김선형입니다.
Two-man game.
김선형, 스텝 백.
네.
김선형, 오늘도 김선형의 시간은 거꾸로 흐릅니다.
있는 선수거든요.
변준형, 자, 볼을 뒤쪽에서 긁어내면서 또 한 번의 턴오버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김선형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하하.
김선형, 번의 미스가 발생한 KGC입니다.
아, 또 뚫렸어요.
김선형 뚫어버립니다. 김선형!
와.
잠실 학생체육관의 플래시가 오늘도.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또 한 번 따내고 있는 한국가스공사. 하지만 여기서 SK나이츠가 볼을 탈취합니다. 2대2 상황, 김선형이 날아오릅니다. 자, 조상현 선수가 볼을 지켜냈는데 공격권이 넘어갑니다.
김선형 선수의 로테이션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김선형이 또 한 번 격차를 좁힙니다. 맞습니다. 머피 할로웨이 도움 수비가 도착을 했는데 김선형이 끊어냅니다.
아!
김선형 쇼타임 득점.
와.
이대헌, 오!
오.
자, 볼이 넘어갔습니다. 3대1 상황, 3대1 상황, 김선형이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아, 여유 있어요.
김선형 안 들어갔습니다. 허일영 리바운드. 김선형의 floater 들어갑니다. 김선형 101 동점. 김선형 낮은 자세로 빠져나오면서 scoop 레이업 김선형.
와.
두 번째도 안 들어갔습니다. 최부경.
네, 최부경의 좋은 공격 리바운드 하나가 나왔고요.
김선형 floater 정확합니다.
연속의 좋은 풀업 점퍼를 만들어내네요.
빠르게 나가고 있는 김선형입니다. 김선형 one man 속공.
와.
오호.
자, 성공하지 않았지만 차민석의 공격 리바운드 참여가 굉장히 돋보였고요.
김선형 또 갑니다. Floater 득점 and one.
와.
플래시 바운드 패스 이정현 공을 놓쳤습니다.
지금 허일영의 좋은 deflection이 하나 나왔고요.
완전한 outnumber 워니 41대 35.
아우! 되네요.
김선형 빠르게 floater 티미.
액션을 하고 있는 SK고요.
김선형 던집니다. 정확합니다. Clean shot. 동엽 top에서 빼줍니다. 이원석 패스 페인트 이후에 넘어졌습니다. 이호연을 찾았습니다. 김선형이 빼냅니다. 김선형 더 빨라요. 더 빨라요.
와.
김선형 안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following dunk 자밀 워니.
와! 따라오던 자밀워니가 와, 기가 막힌 putback 덩크를 보여주네요.
김선형 석점 시도 깔끔합니다. 모스 상대 또 한 번 훅슛 안 들어갔습니다. 최부경 따냈고요. 최원혁 거쳐서 top에서 뜹니다. 석점 김선형입니다. 김선형이 달립니다.
아, 지금도 아주 빠른 아울렛 패스가 나왔어요.
김선형 레이업!
와!
시간 줄어들고 김선형 스틸 성공했습니다. 트랜지션 상황 김선형 레이업 득점.
Hand-off 플레이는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볼이
21대 17 김선형 흔들면서 안쪽 floater 선택, 백보드 맞추며 득점.
뭐 본인의
김선형 왼쪽 크게 돌아갑니다. 오른손 scoop shot 득점 인정.
와, 지금은 스텝 하나를 줄이고 점프도 안 뛰면서 아, 수비수의 허를 찌르는 아주 빠른 레이업이 하나 나오는데
상대 반칙. 근처에 워니 대기. 반대편 멀리 줬고 잡자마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공 약간 패스 멀었지만 김선형 잡았습니다. Shot clock 1초 왼손으로 올리는데 들어갑니다.
와, 서커스 묘기를 보여듯이 정말 대단한 김선형이네요.
반대로 달립니다. 이번엔 김선형 오늘 첫 득점.
이야.
이야, 김선형 선수의 첫 번째 득점이 좀.
안으로 못 들어갑니다. 김선형이고요.
그냥 던집니다. 석점포 림 통과. 깊숙하게 들어갔는데 아하, 또 한 번의 턴오버 달립니다. 3대2 라운드 넘버 뒤로 한 번 더 연결. 원히더캐.
호흡이 잘 맞네요.
그렇습니다.
네. 또
자, 김선형의 점퍼.
네.
LG의 5점 리드. 김선형 팔 맞추고 뜹니다.
네.
맞불 석점. 수차례 스크린 활용 이후에 베이스라인 쪽까지 floater 선택 적중.
네. 오!
외곽 스틸 김선형 달립니다. 속공 마무리.
네!
이제 5초 안쪽. 오, 김선형 또 스틸, 또 달려요.
네!
속공 마무리 김선형.
오! 들어갔어요!
시간 SK 활용합니다. 스텝 백 석점 던집니다.
오!
김선형 석점.
들어갔어요.